그분 이름이 뭐라고요?
감사하네요.
프레지에. 이제 좀 알겠어요.
프레지에,
예.
예.
프레지.
예.
정확하게.
에메데 프랑스와 프레지에. 예.
여기 써야겠어요.
예. 아,
에메데,
어려워요.
네.
에메데.
제 작은 아버님 성함도 잘 모르는데 제가 이분이 이제 외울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와, 그래서 그렇게 냄새가 아까부터 솔솔 나는데.
아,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이다.
네, 제가 그러면은 조금씩 맛을 볼까요? 제가 냄새는 솔솔 나는 거는 알았었는데, 아, 우리 그래도 우리 MC, 우리 허참 선배님. 아, 만나 뵙게 돼서.
아유, 손님부터 먼저 드려야지.
<laughs> 아유, 영광입니다. 조금, 네, 몇 개.
그 참, 이게 요렇게 잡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요.
네.
네.
한 개만 드리니까 좀 아쉬운데,
예.
네.
우리 선생님, 아름다운 선생님 하나 드시고요.
아우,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멋쟁이 이우성님도 하나 드시고, 이거 나머지 다 제
자, 감사합니다. 어이구, 탐스럽다.
예.
겁니다.
예.
이거 다 <laughs> 내가 먹을 테예요.
<laughs> 아, 이거 저런 잔머리가 있었구나.
오,
와.
자, 이렇게 잡고,
진짜.
네네.
여기는 딜라이브.
네. 딜라이브.
자,
<laughs> 네.
딜라이브.
건배 한번.
짜잔.
네.
건배가 내 건식.
네.
<laughs> 예.
<laughs> 여기는 딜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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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이브.
와, 얘는 진짜 그냥 그림에 나오는 딸기가 생겼어요. 예.
어머, 세상에 너무 귀하게 잘 자란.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요, 딸기가 귤을 이겼다고 그래요, 저 과일.
예.
에?
그래, 이렇게 해서 맛있나 봐요, 이렇게.
그래요?
네.
아,
딸기를 먹어야 봄을 맞이한대요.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 딸기가 사실 동남아시아에 그렇게 인기가 많고 이제 유럽까지 굉장히 진출해서
아, 그래요.
네.
우리는 사실 굉장히 좀 저렴하게 먹는 편이지만 정말 이런 거 한 알에 뭐 7,000원 이렇게 외국에서는 그렇게 아주 귀한 대접을 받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참
너무 반가워요.
그래요?
7,000원.
네.
복받은 나라예요.
K 딸기네요. K 딸기.
네.
예.
예, 맞아.
<laughs> 이름 좋네요.
예.
아니, 근데 왜 황후라는 단어가 붙었죠? 왜 황후의 딸기죠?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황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때요?
황제,
황후.
네.
일단은 부자, 부자.
황후.
예. 게다가 약간 새침
<laughs>
우와.
떼고, 예. 예.
네.
이렇게 깃이 이렇게 서고 고귀하고 뭐 이런 느낌.
네.
예.
그렇죠. 일단은 황후라고 하면 굉장히 이제 고귀한 여성성을 좀 강조하고 약간 화려한 외모, 그리고 또 고급스러운 향기, 약간 이런 것들이 사실은 딸기하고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네.
굉장히 붉은 화려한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죠.
아하.
이미지 자체가 조금 비슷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딸기 자체가 황후나 왕족에게 진상이 됐다라고 합니다.
아하.
그래서 황후의 열매라는 별명이 붙었다고 해요.
예. 아.
또 역사 같은 걸 뒤져보면, 기독교가 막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퍼져나갈 때는, 모든 이제 각국에서 딸기를 이제 성모 마리아에게 이렇게 진상했답니다.
그럼 황후를 뛰어넘는 여신의 과일이네요.
그렇죠.
예.
그렇군요. 난 이거 시족 씨가 많아서 시족 사회부터 먹었나.
그렇죠.
응?
딸기도 씨족사회네요.
네. 이게 이 씨 씹는 맛이 톡톡 쏘는 맛이 좀
맞아요.
맞아요.
톡톡 그거 아주 입안에서 그죠?
네네네.
네.
식감이.
식감이.
안에서 좀 재밌게 돌아다니고 그런 것도 있고요.
네.
지금 제가 화면 한번 봐주시면 딸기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응?
어?
딸기 커다 정말.
딸기코, 딸기코.
<laughs> 딸기고.
안녕하세요. 저분 누구시죠? 생소한데요?
저분 직업이 뭐 할 것 같아요?
음악가.
예?
음악가.
아, 그렇죠. 약간 분위기가 귀족스럽고
뻔뻔뻔뻔 뭐 이렇게요.
네.
예전에 우리가 베토벤이나 모차르트의 옷과 비슷한 걸 입고 있죠.
네. 네.
하지만 저분은 아메데 프랑스와 테르지에라는 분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저분은 아메데 프랑스와 프레지에.
자,
<laughs> 재밌다. 이거 방송 다 내보내주세요. <laughs>
아메데 프랑스와 프레지에라는 분이신데요. 정말 이름이 좀 어렵죠.
네.
예.
이름이 너무 어려운데요, 선생님?
어려워요.
이름이 어려운데 저분은 더 어려운 일을 해내셨어요.
무슨 일을 하셨죠?
원래 직업이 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음악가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놀라운 직업이 가지신 분이에요.
뭘까요? 뭘까요?
저분 바로 스파이.
예?
오.
스파이. 간첩.
스파이.
예.
정말요?
네.
어머.
프랑스의 스파이였습니다.
아니, 프랑스의 스파이 저분하고 딸기하고 매칭이 안 되는데요.
예. 딸기랑 기막힌 사연이 있어요.
네.
저분이 프랑스 육군성에 소속된 이제 중령, 장교로서 약간 정보 업무를 가지고 남미로 침투를 한 거예요.
네.
남미 칠레를 가가지고 이제 같은 뭐 지리적인 정보나 어떤 군사적인 어떤 정보를 수집하러 갔다가 새로운 세계에 눈을 떴습니다. 원래 하라는 일은 안 하고 딸기를 발견한 거예요. 남미 딸기를. 이분이 이제 가지고 들어왔어요.
와서?
문익점 선생님처럼 붓두껍에다가 넣어가지고.
<laughs> 네.
진짜 붙두통이에요?
<laughs> 아니, 물어보진 않았어요.
아니요, 만년필입니다. 가지고 묘목을 가지고 와서 유럽에다 심었는데 영국의 식물학자가 이거를 먹을 수 있는 딸기로 세상에 짠 하고 등장하게 된 겁니다.
네. 너무 감사하네요.
그분 이름이 뭐라고요?
프레지에. 이제 좀 알겠어요.
프레지,
예.
예.
프레지.
예.
정확하게.
에메데 프랑스와 프레지에. 예.
여기 써야겠어요.
예. 아,
에메데,
어려워요.
네.
제 작은 아버님 성함도 잘 모르는데 제가 이분이 이제 외울 것 같아요.
에메데.
아, 예.
예.
하나 이해 안 가는 게 있어요. 이제까지 다 잘 배웠거든요.
네.
근데 왜 당이 많을 텐데 딸기가 다이어트 해주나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딸기가 굉장히 달아서 칼로리가 높을 것 같지만 의외로 칼로리가 좀 낮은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보통 100g 기준으로 했을 때 한 30kcal가 채 안 돼요. 그러니까 다른 과일에 비해서 일단 칼로리가 좀 낮고요. 특히 딸기로 주로 우리가 많이 해먹는 게 잼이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잼을 한다라고 하는 건 그 딸기 안에 펙틴이라고 하는 수용성 식이섬유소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장 운동을 촉진하는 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네.
아무리 좋아도 과유불급이라고 당뇨 있으신 분들 많이 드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얼마나 저희가 섭취를 해야 될, 예.
아마 그건 좀 그렇죠.
그렇죠. 일단 이 당뇨 있으신 분들이 좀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과일하면 사실 토마토 외에는 과일 드실 때마다 사실 조금 불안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네.
그런데 이제 과일마다 단맛을 내는 그런 당의 종류가 조금씩 달라요.
네.
근데 이제 딸기에 들어있는 주로 당은 과당이라고 하는 건데 과당은 설탕보다도 훨씬 더 단맛은 많이 납니다.
네.
그런데 우리 몸에서 혈당을 빨리 올리지는 않아요.
아, 다행이네요.
그러니까 단맛이 나는 만큼 혈당이 빨리 오르지는 않기 때문에 오히려 당뇨 있으신 분들이 조금은 편안하게 드셔도 되는 과일. 그렇지만 많이 드시는 거는 안 되고요. 한 번에 한 5개 정도를 조금씩 나누어서 드시는 거는 충분히 괜찮습니다.
네.
옛날에 그 우리 어머니께서는 꼭 그 토마토나 딸기 먹을 때 꼭 설탕 하얀.
맞아요.
한번 돌려야죠, 이렇게.
<laughs> 네. 네.
예?
더
<laughs> 한번 이렇게
네.
단데.
더
돌려야죠.
<laughs>
달게.
네, 네.
예.
근데 사실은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딸기가 노지 딸기이고 지금은 대부분 이렇게 시설에서 하는 딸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노지 딸기는 사실 그렇게 단맛보다는 약간 신맛이나 향이 좀 더 강했기
그랬었어요.
예, 새콤한, 예.
때문에 네, 그렇게 딸기에다가 이렇게 설탕을 좀 많이 넣어서 먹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딸기 장수가 딸기 팔려고 설탕 딸기라고 광고하면 오히려 결례네요. 예.
그렇죠.
훨씬 더 단 과당이 있는데.
네.
맞아요. 예.
자.